미국 안에서 여행을 하신다든지 혹은 해외나 혹은 고국으로 여행을 하실 때는 우리 비행기를 탑니다. 근데 비행기 안에서 오랫동안 많이 타셨을 텐데요. 이런 서비스를 혹시 받아보신 적이 있습니까? 어떤 서비스를 이야기하는지 한번 우리 비디오 클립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은 물론 친구, 연인, 가족 등의 기념일을 하늘에서 챙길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항공사에서 기념일 케이크를 제공하고 있으니 특별한 기념일에 해외여행 가신다면 꼭 미리 체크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핫초코 서비스입니다. 기내에서는 기본적으로 식후에 커피나 음료를 제공합니다. 핫초코를 먼저 권유하는 승무원은 없지만 요청에 따라 핫초코를 제공하는 항공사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초콜릿 덕후 많으시죠? 저도 초콜릿 굉장히 좋아해서 이 서비스는 꼭 이용한답니다. 대표적으로 에티하드, 싱가포르, 사우스웨스트, 콴타스 호주항공을 이용하신다면 핫초코를 꼭 요청해보세요. 세 번째, 베이비시터 서비스입니다. 아기를 데리고 비행하는 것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 장거리 비행을 하는 경우에는 아이를 잠시라도 누군가에게 맡겨야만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죠. 이때 승무원에게 요청을 하면 아이를 돌봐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화장실을 가는 경우도 있지만 아이가 많이 울거나 엄마가 많이 힘든 경우에도 요청이 가능합니다. 그렇다고 부모 대하듯이 아이를 내버려두는 것은 안 되겠죠? 아주 잠깐 동안의 서비스라는 것을 꼭 명심하세요. 참고로 에티하드 항공에서는 비행 내내 기내 부모 서비스를 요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혹시 비행기 타시면서 지금 보신 서비스를 받아보신 적 있으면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 한 분 계시네요. 오늘 1부, 2부 처음 한번 손을 드신데요. 물론 저도 받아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첫째로는 이런 기내 서비스가 있는 것 자체를 거의 대부분 모릅니다. 또 우리가 이런 서비스를 그러니까 당연히 요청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하늘에서 이런 좋은 일을 생일 기념 케이크, anniversary 기념 케이크와 celebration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우리가 해본 적이 없는 거죠. 물론 항공사에 따라 다릅니다. 특히 이 생일 케이크, anniversary 기념 케이크 같은 것은 미리 출발 전에 홈페이지나 서비스 센터에 알리는 경우에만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또 그 외에도요, 비행기 안에서 편지 봉투, 좋은 편지지, 혹은 세면도구, 잠잘 때 방해받지 않는 눈 가리개, 그리고 그런 거 요청할 수 있어요. 또 몹시 허기진 경우에는요, 식사 다 하신 다음에 똑같은 거 한 번 더 먹겠다고 이야기해도 제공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정중하게 요청해야죠. 아니, 목사님 우리 지난번 설교 때 그랬는데 그냥 왜 안 해주냐고 이렇게 얘기하면 저만 욕먹습니다. 많은 항공사에서 준비는 하고 있지만 이런 서비스는 미리 제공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요청 받았을 때만 서비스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오늘부터 예수님과 함께하는 50일간의 기도 여행을 출발합니다. 저도 비행기를 30년 넘게 타고 다니지만 이코노미석에 이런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것 자체를 몰랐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계시지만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시는지 준비하고 계시는지 생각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또 성경에서 말씀해 주시는 걸 읽지 않으면요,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수 있는 게 뭔지 몰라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지 못하는 것도 너무나 많습니다. 이 야고보서의 말씀을 받아 읽는 사람들은 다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에요. 근데 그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싸움이나 분쟁이 있다는 얘기는요, 오늘날로 표현하면 교회 안에 이런 일이 있다 그런 뜻입니다. 무엇 때문에 교회 안에서 싸움이나 분쟁이 일어납니까? 하는 것을 묻고 있어요. 교회 안에서요, 일어났던 싸움 분쟁 때문에 고통스러웠던 경험이 있는 분이 꽤 많습니다. 그거를 그 힘들었던 생각 다시 되돌리고 싶지 않은 그런 분들 많이 있습니다. 오늘 1절의 말씀은요, 그걸 질문하고 바로 답을 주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여러분 가운데서 싸움이나 분쟁이 일어납니까? 여러분의 지체들 안에서 싸우고 있는 육신의 욕심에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까? 이렇게 답을 주고 있어요. 이 싸움이나 분쟁의 영어로 원어로 보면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교회 안에 이런 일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다 그런 뜻이에요. 이 싸움과 분쟁이 왜 일어나냐면요, 내가 원하는 것을 만족시키는 것을 삶의 최고의 목표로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 주변에 있으면 그런 일이 많이 생겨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하는 것보다 내 이익이 어디 있냐, 내가 명예 또 대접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일이 앞서면 꼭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말씀은 싸움이나 분쟁이 육체 욕심, 이 sinful nature 때문에 일어나는 것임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을 읽으면 2절의 말씀이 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2절에 보시면 여러분은 욕심을 부려도 얻지 못하면 살인을 하고 탐내어도 가지지 못하면 다투고 싸웁니다. 여러분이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요 그랬어요. 아니, 누가 우리가 욕심 부려도 못 갖는다고 뭐 살인하거나 이런 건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이 말씀이 이렇게 있습니까?
당시 로마가 통치하던 시대잖아요. 근데 로마 정부에서 누가 살인을 한 걸 알며 그 사람을 사형에 처했대요. 그러니까 함부로 이렇게 남 살인하거나 이렇게 쉽지 않죠. 아니 근데 내가 욕심 부려도 얻지 못한다고 살인하는가? 그건 이해가 좀 안 되는 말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살인은 이 싸움이나 육체적인 욕심을 통해서 일어난 일들과 연결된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예수님 산상수훈 Sermon on the Mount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마음에 미움을 가져도 상대방을 살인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툼이나 이런 분쟁으로 인해서 마음에 미움이 일어나서 다른 사람을 마음으로 살인하는 이런 것과 연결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직접 사람을 죽인다 그런 뜻보다는 하나님께 적대적인 행동을 하는 것으로 인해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살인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2절 끝에 여러분이 받지 못하는 것은, 얻지 못하는 것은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씀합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많은 것들을 얻지 못해요. 쉬운 예로요, 여기 모든 분들이, 여기 계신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자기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나이 드신 어른들이 이런 얘기 하잖아요. 눈을 감아야, 부모는 눈을 감아야, 그 얘기 뭡니까? 이 세상을 하직해야, 떠나야 자식 걱정이 끝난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자녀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하는 거잖아요. 뭐 자녀들을 시집 장가만 보내면 그 다음에 걱정 안 합니까? 아닙니다. 내가 눈을 감을 때까지 계속 걱정한다는 것 아니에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대표적인 기도 제목이 뭡니까? 어렸을 때는 자녀들 건강하게 해주세요. 좀 지나면 공부 열심히 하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원하는 대학 가게 해주세요. 대학 입학한 다음에는 학점 잘 받아서 제대로 졸업하게 해주세요. 졸업이 가까우면 직장 생활하게 해주세요. 직장 한 다음에 좋은 배우자 만나서 결혼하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자녀를 주시고 그 자녀들과 함께 편안하게 생활하게 하세요. 넉넉하게 생활하게 해주세요. 뭐 이런 기도가 계속되는데요. 그 다음에 손자 손녀 나면 거기에다 손자 손녀까지 똑같은 기도 제목을 반복해서 합니다. 그런데요, 자녀들을 위한 이런 내용의 기도보다 훨씬 훨씬 중요한 기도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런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내 자녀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신실하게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자녀들이 구원받는 하나님 백성으로 이 땅에 신실하게 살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 제목이요, 일반적으로 내 자녀가 잘 되게 해주세요, 좋은 대학 가게 해주세요, 뭐 좋은 직장, 이것보다요 몇십 배 몇천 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 옛날에 작년에 나왔던 국제시장이라는 영화 기억하시죠? 처음에 흥남부두에서 철수할 때 어떡합니까? 그 막내딸이 사라지잖아요. 안 보이잖아요. 끝순이라고 하는 그 막내딸이 사라질 때 어떡합니까? 아빠가 다시 내리잖아요. 영원히 헤어지면 아빠가 내려서 그 막내딸을 그 배에 올라타야 되는데 막내딸이 보이지 않아 다시 내려갑니다. 그게 이별의 시작이잖아요. 왜 그래요? 바로 그런 것처럼 한 생명이 같이 구원받는 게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 자녀들이 그냥 잘 사는가, 잘 먹고 편안하게 사는 거, 그것만 목표로 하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원하시는 기도에 한참 못 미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자녀들이 예수 믿되 확실하게 구원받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물론 그렇게 기도하려면 내가 예수 믿는 것에 대한 중요성이 내 마음에 느껴져야죠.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게 뭡니까? 예수 믿는다는 것은 의외로 굉장히 심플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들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어요. 그 대가는 영원한 사망이에요. 이터널 데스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가만히 두시지 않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들의 모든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셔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내 죄를 용서하신 내 구세주로 내가 받아들이며 영접하면 영원한 생명이 나에게 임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복음의 핵심 내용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다른 것은 못해도 네가 공부를 좀 부족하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좋은 직장이 아닐 수도 있고 넉넉하게 살지 못하지만 예수 믿는 복음만은 절대 양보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런 확고한 믿음이 부모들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게 할 능력이 우리에게 없습니다. 아이들도 어렸을 때는 엄마 아빠 쫓아 다 나오다가 이제 티네이저 되면 엄마 혼자 가, 아빠 혼자 가나 안 가. 나 뭐 무슨 약속에서 뭐 굉장히 어렵습니다. 말 잘해가지고 아이들이 신앙생활 잘합니까? 말한다고 됩니까? 아닙니다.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 없습니다. 여러분, 이번 기도 제목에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 제목을 넣으셔야 됩니다. 특별히 분가하고 결혼하고 딴 곳에 있을지라도 예수 믿지 않는 자녀들이 있으면 그 자녀들이 확실히 예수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나오셔야 합니다. 그냥 자손들이 단순히 잘 되게 해주십시오가 아니에요. 우리 자녀들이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려면요, 시간을 투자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근데 어떤 경우에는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데 우리 자녀들이 돌아오지 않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 어떠면요, 하나님이 우리가 먼저 회개하기를 원하시는지 몰라요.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 내 마음대로 산 것, 내 중심대로 산 것, 하나님 앞에 먼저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건지 모릅니다. 그러면 그렇게 고백하고, 그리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죄를 고백합니다. 우리 자녀들만 하나님 자녀들을 하나님 앞에 다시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반복적으로 기도하셔야 됩니다. 대단히 중요한 일이에요. 사람이 더러운 것을 보면요, 몸서리가 쳐질 때가 많이 있어요. 뭐 막 지저분한 거, 막 썩은 거를 해서 막 구더기 생기고 막 이런 거 보면요, 막 구역질이 나기도 하고 생각을 하면 너무 더러워서 밥을 못 먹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눈에 보이는 것만 더럽습니까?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도 하나님 보시기엔 더러운 것들이 많습니다. 더러운 생각 얼마나 많습니까? 부끄러운 태도, 성적으로 더러워진 것 얼마나 많습니까? 요즘에 할리우드의 와인스타인 스캔들로 뭐 굉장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그 할리우드의 유명한 그 filmmaker라고 해가지고 수많은 여성들을 성적으로 희롱하고, 그게 얼마나 더러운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지저분한 겁니까? 근데 그런 더러운 생각, 부끄러운 태도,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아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런 것부터 깨끗함을 받아야 됩니다. 또 깨끗해지고 싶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앞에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번 기도하는 동안에 그런 걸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용서받기를 원합니다. 깨끗해지기를 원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요, 저희 바로 밑에 남동생이 꽤 개구장이었는데, 저랑은 좀 다르게 굉장히 개구장이었는데, 이 친구가 꼭 비만 오면요, 어머니가 세탁해 놓은 새 옷을 딱 갈아입고 흙탕물 속으로 갑니다. 거기 가서 철퍼덕 철퍼덕 해가지고 온 데 다 뒤집어 쓰고 또 와서 갈아입히면 또 나가서 그렇게 하고 그랬거든요. 여러분, 영적으로도요, 그렇게 사는 경우 많습니다. 영적으로 그렇게 지저분한 곳에 계속 가는 거예요. 여러분, 내 힘으로 됩니까? 나 벗어나고 싶은데 그게 벗어나지지 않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성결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깨끗해지기를 원합니다. 마음에 바로 쓰기를 원합니다. 포르노나 영적 이런 거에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더러운 것에서 치료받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시편 139편 23절 24절에 하나님, 나를 샅샅이 살펴보시고 내 마음을 알아주십시오. 나를 철저히 시험해 보시고 내가 걱정하는 바를 알아주십시오. 내가 나쁜 길을 가지 않나 하나님 나를 살펴보시고 영원한 길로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자녀를 나쁜 길로 가지 않게 다 쫓아다니면서 하실 수 있는 부모가 여기 한 분이라도 계십니까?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아니에요? 시편 19편 12절에 어느 누가 자기 잘못을 낱낱이 알겠습니까? 미처 깨닫지 못한 죄까지도 깨끗하게 씻어주십시오. 우리는요, 내가 범죄하고도 내가 범죄했는지 몰라요. 그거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 내가 내 잘못한 것도 기억하지 못하는데 나를 긍휼히 여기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종이 죄인인 줄 알면서도 고의로 죄를 짓지 않도록 막아주셔서 죄의 손아귀에 다시는 잡히지 않게 하십시오. 죄를 어떻게 표현했냐면 손아귀라고 표현했어요. 죄가요, 우리들을 사로잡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요, 여러분의 영혼을 사로잡습니다. 하나님 앞에 깨끗게 해주셔서 거기서 놓여놔야 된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를 온전하게 되게 해주십시오. 모든 끔찍한 죄악을 벗어버릴 수 있게 그렇게 간구하는 거예요. 우리들 가운데는요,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하나님께는 큰 기도 제목만 드려야지 어떻게 이렇게 세세한 거, 작은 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냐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어린 자녀들 다 길렀을 때 어린 자녀들이 혹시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우리 엄마는, 아빠는 아파트 렌트비, 뭐 자동차 보험 이런 큰 것만 해결하고 먹고 사는 거, 그 다음에 학용품, 신발 사는 거, 이건 다 내가 해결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아이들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부모들한테 얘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선생님이 얘기하면 그 다음에 이거 사가지고 가야 돼, 이거 가지고 가야 돼, 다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십니다. 그래서 그런 작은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으셔야 됩니다. 받으실 자격 있는 사람들입니다. 3절 말씀은요, 그리스도인들이 원하는 것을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는데 왜 그것을 가질 수 없는가를 설명하고 있어요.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자기가 쾌락을 누리는 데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왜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응답이 없을까? 기도하는데 왜 대답이 없을까? 할 때 성경은 우리에게 자기의 쾌락을 누리는 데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말씀했어요. 우리들이 하는 직장, 사업체, 성공하기를 원하거나 프로모션 되기를 원했다고 간절히 기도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근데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내가 하는 사업체가 왜 성공해야 되는지 생각해 보셨어요? 내가 성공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왜 성공해야 됩니까? 왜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셔야 됩니까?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응답하셔야 됩니까?
돈 많이 벌어서 나 잘 쓰고 나 편안하게 살도록 계획했다면 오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은 응답하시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러면 질문할 수 있죠. 목사님, 제가 보니까 옛날에 제가 욕심으로 구했는데도 사업이 잘 됐습니다. 그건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물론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다음 기회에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있도록 긍휼히 여기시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것으로 볼 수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걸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얘기할 수 없는 게 많아요. 여러분, preschool 자는 3, 4살 자녀들이 다 초콜릿 좋아해요. 단 거 좋아합니다. 근데 밥 먹는 시간마다 초콜릿으로 밥을 대신한다고 하면 엄마가 줍니까? 안 줍니다. 울고불고 불어넣어서 땡깡 부려도 줍니까? 안 줘요. 너 밥 먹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렇지만 아들, 딸이 나 배고프니까 밥 줘요 하면 달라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는 것을 준비해서 그렇게 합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 15절에 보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대하여 가지는 담대함이 이것이니고 무엇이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면, 그 얘기는 뭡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구하면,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것을 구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청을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이 우리의 청을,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을 알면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거 당연히 받은 걸 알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따라 구하는 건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물론 내 욕심을 위한 게 아닌데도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하나님이 그 제목을 응답하시기보다는 우리를 향해서, 나를 향해서 다른 계획을 가지실 때요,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 이하에 보면 사도 바울이 구체적인 내용은 모르지만 자기 몸에 가시가 있었다고 그랬어요. 무슨 작은 요만한 가시 그런 얘기는 아니고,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그걸 좀 없애달라고 기도했습니다. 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 몸에 가시를 주셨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걸 뭐라고 표현했냐면요, 사탄의 하수인이라 그렇게 표현했어요. 그것으로 나를 쳐서 교만하지 못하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런데 이 가시, 사탄의 하수인을 세 번이나 간절히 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없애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없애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했다는 겁니다. 자신의 몸을 얼마나 어렵게 했으면 사탄의 하수인이라고 불렀을까요? 상당히 심하게 고통스러웠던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거를 사도 바울이 간절히 구했어요. 하나님이 없애주시길 원합니다. 응답이 없었습니다. 또 다시 구합니다. 하나님이 없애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도 응답이 없었습니다. 다시 없애주시길 세 번을 구했어요. 그런데 없어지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바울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사도 바울은 나중에 이것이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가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후대 그가 고백한 것이 9절 이하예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되는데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하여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이 나중에 보니까요, 자기 하나님이 왜 그 사탄의 하수인 같은 고통스러운 것을 없애주지 않으셨나면 대신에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것을 경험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사람들이 모이면 병약하고 자기 약한 거, 모욕받은 거, 궁핍, 박해, 곤란 겪는 것을 기뻐한다는 거예요. 이유는 내가 약할 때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제가 나중에 깨달아 보니까 내 몸에 겪는 그 어려움을 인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더 경험하게 됐다는 거예요. 이런 특별한 경험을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런 내 육체의 욕심으로 구하는 것 아니면 하나님이 여러분 구하는 것보다 더 넉넉히 응답을 해주십니다. 여러분, 기도에 관해서요, 남들이 혹은 제가 하는 이야기만 들으면 하나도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이 하늘색 기도 책자를 들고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 그 가운데 기록된 기도문을 읽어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보니까 우리 교회에 신문 못 읽는 분 아무도 없습니다. 신문 읽어 나가듯이 기도문이 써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 내용을 적어서 머리로 막 짜내서 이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 있는 걸 그대로 읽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거의 여러분 기도 제목에 가기까지 거의 20분 정도를 같이 기도문을 읽어 내려갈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주기도문의 프레임워크로 이것을 썼어요. 이제 부흥회가 끝나면 토요일 새벽마다는 이 주기도문의 프레임워크를 다시 자세하게 말씀으로 풀어서 공부하고 새벽기도 때 하려고 합니다. 이제 주기도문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제목이 끝나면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한 기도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의 조국이 어느 때보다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때 아닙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조국을 위한 기도가 끝나면 우리가 뿌리를 내리고 사는 미국을 위한 기도가 나옵니다. 우리의 대통령, 부통령, 모든 지도자들, 그 사람들이 이 나라를 하나님 뜻 가운데 바로 다스리기 위해서 기도 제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파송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 그리고 다음 세대 next generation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맨 뒤쪽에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적는 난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일주일 동안 정리한 기도 제목, 혹은 이번 주일에 계속 정리하면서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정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전도를 위해서, 맨 마지막으로 전도를 위해서 기도할 분이 있으면 자신의 기도 제목 밑에 그분의 이름을 적는 겁니다. 우리도 누군가 전도했기 때문에 이렇게 예수 믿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내가 말 잘해서 예수 믿지 않는다는 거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분의 이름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반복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하늘색 기도 책자를 가지고 다니면서 교회 본당이나 집에서나 일터에서나, 그리고 아이들을 기다리며 자동차 속에서 약속 장소에 사람을 기다리며 짜투리 시간에 계속해서 읽어나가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요, 하루에 30분 이상 여러분 다 기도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서 도와드리려고 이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내일 새벽부터 우리가 새벽 기도를 하는데요. 목사님, 저는 새벽 기도 체질이 아닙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새벽 기도 체질은 없습니다. 새벽 기도 태어나면서부터 새벽 기도 체질이 아닙니다. 다 새벽 기도 하느라고 몸에 훈련하고 쳐서 복종시켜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운동 체질이 있는 게 아닌 것처럼 운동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서 운동하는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의 결단에 대한 문제요. 육체도요, 다 훈련이 필요한 것처럼 영적인 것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금식기도 한 끼, 두 끼, 하루, 이틀, 3일 그거 다 훈련에 의해서 되는 거지 처음부터 금식 체질이 없고요. 기도, 새벽 기도 체질이 없습니다. 그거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적어도 한 번 이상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의 삶을 살펴보면요, 싫어도 해야 되는 거 많아요. 생각해 볼까요? 싫어도 해야 되는 거? 집안에 예를 들면 빨래하는 거, 샤워하는 거, 또 이 닦는 거, 자기 전에 이 검사하는 거, 여러분 가끔씩 피 검사하는 거, 그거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그와 같은 것들을 하면서 훈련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기를 원합니다. 기대합니다. 그래서 이번 50일 동안에 우리 모두가 이런 여정을 출발하는 겁니다. 함께 해봅시다. Let's do it. 함께 같이 하면서 이 길을 걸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뒤에 우리 기도문이 성경 9절 예레미야 33장 3절 적은 것처럼 네가 나를 부르면, 우리들이 하나님을 부르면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하나님이 우리를 응답하시겠고 내가 모르는 크고 비밀한 놀라운 비밀을 너에게 알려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여러분이 생각지 못했던, 알지 못했던 지난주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놀라운 생과 사를 바꾸는, 죽음에서 삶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여러분 삶에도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이 풍성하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내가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또 새벽에 일어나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밤에 일찍 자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내 몸을 쳐서 알람이 울릴 때 박차고 일어나서 주의 전에 나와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개인적으로 끊임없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받지 못함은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아뢰지 않고 주의 뜻을 묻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가 성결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제대로 예수 믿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구하지 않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확실한 복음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지 못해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은 것을 압니다. 하나님, 이번 50일 동안에 우리 온 교회가 함께 엎드려 기도하고 함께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간구하는 저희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결단하고 힘을 주고 용기를 주시고 다른 사람의 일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는 일을 위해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